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여기 경기도 장호원읍 서동대로에 위치한 한 그 공장지대인데요. 누수가 발생되었다고 해서 이렇게 또 오늘은 방문 횟수로 따질 때는 2차 방문인데 1차 때 방문할 때는 2층에서 누수가 돼서 아래층에 화장실 천정 부위 이런 데가 물이 흥건히 새서 방문했었는데, 그때는 1차 방문 때는 아래층에서 2층에 올라가는 직수 라인을 잠그고 거기다 밸브를 달고 일단 철수했는데, 오늘은 전체적으로 어디에 누수가 되었는지 2층에서 누수가 됐으니까 탐지를 한번 해서 정확한 누수 탐지를 해서 확인해 보기 위해서 이렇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오늘 요즘 장마철이라서 그런지 계속 비가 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저도 지금 비를 맞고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가 계속 오고 있어요. 지금. 잠시 후에 실내에 들어가서 어디에 누수가 됐는지 정확한 탐지를 해서 확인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여기 현재 실내에 들어와서 1층인데요. 2층에서 누수가 돼가지고 이렇게 천정에 누수가 된 그런 상황이고, 여기는 또 여기 이제 화장실인데 1층 화장실인데 화장실이 우회해서 또 천정에서 또 이렇게 새가지고 이렇게는 이런 상황입니다. 네.
며칠 전에 와서 요 위에 누수된 거 확인하고 1층에서 2층으로 올라온 냉수 배관하고 볼가 2층에 있어요. 여기 앞에, 그래서 이게 2층으로 온수가 아래층으로 내려가는데 아래층으로 내려가는 온수도 밸브를 달아서 지금 잠근 상태입니다. 냉수가 1층에서 올라왔는데 25mm로 올라왔어요. 꽤 굵은 관으로 올라왔는데 거기 밸브를 달아서 지금 밸브 잠갔고요. 2층에서 이 온수기를 사용해서 이게 1층까지 쓰는 건데 1층으로 내려가는 그 피트에서 요 라인을 쳐서 밸브를 달아가지고 1층 거는 완전히 차단을 했습니다. 올라오는 직수 배관하고 내려가는 온수 배관을 완전 차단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압력을 걸면 2층만 압력 테스트를 할 수 있게끔 미리 설치를 했습니다. 오늘 그래서 온수에 압력을 걸어서 한번 일단 온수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온수에 압력 걸어놨는데 압력이 잘 안 떨어져요. 그래서 온수에서 보다 냉수에서 터진 것 같은 터진 것 같습니다. 냉수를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아우, 사장님 닦을 때 아직 안 맞췄네요. 아유, 힘드시겠어요.
이번에는 냉수에 압력을 걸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냉수에서 일정하게 떨어진 것 같은데요.
아, 냉수 이상 있네요.
네.
냉수에서 압력이 계속 떨어지는데 냉수에 이상 있는 걸 보겠습니다.
네, 냉수에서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반응심이 떨어지고 있네요.
예. 네, 냉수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잠시 탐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음기로 냉수 라인이 들어간 곳을 탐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이 이렇게 흥건 새가지고 지금 여기가 욕조인데 여기 샤워실인가 봐요. 냉수 라인 청음기로 탐지하는 상황입니다. 청음기로 탐지하고 재확인, 또 가스로 지금 재확인하는 상황입니다. 가스 탐지기로. 자, 탐지기로 현재 샤워실 냉수 라인을 가스 탐지기로 재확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잠시 테스트해서 어디에 누수가 생겼는지 확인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아, 사장님 여기서 반응이 보이는데, 자, 이곳 냉수 안에서 반응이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확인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아니, 그냥.
아, 거기가 가장 유력합니까, 사장님?
예.
아, 지금 현재 굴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굴착해서 확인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퐁퐁물을 한번 부어보시려고 그러는
아니, 더 까야 돼?
굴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잠시 후에 어디에 누수 지점이 어디인지 확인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녹조고 물이 새서 이렇게 이런 상황이고, 여기는 화장실에서부터 청음기로 가스로 전부 검사한 결과
끄라고.
잠깐만.
알았어.
결국 여기서 반응을 보여서 지금 굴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결국 퐁퐁물을 버으니까 사장님 여기가 정확한 위치가 지금 확인됐습니까? 아, 지금 막 퐁퐁물 부으니까 여기 지금 새는 부위에서 방울이 막 보입니다. 새는 위치를 확인됐습니다. 여기서 새는군요.
여기 와서 보세요.
자,
네?
지금 현재 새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수리하게 하겠습니다.
저기 밑에 지금 새는 거 어떻게 해야 되겠지만
지금 내시경을 넣어서 지금 테스트 해본 결과, 확인해 본 결과, 아, 여기 지점 보이죠?
확인해 본 결과 배관이 찢어져 있네요.
배관이 진짜 찢어져 있네.
여기서 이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예, 보이네요. 배관 찢어진 게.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잠시 확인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내시경 카메라로 넣었더니 요쯤에서 찢어져 있는데, 그래서 요 한 정확하게 때 여기가 이렇게 구멍이 나 있네요. 일로 물이 계속 샜던 것 같습니다.
아이고, 글쎄, 여기.
예, 그 구멍으로 계속 물이 새서 바닥에 흘렀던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벗겨서 그 찢어진 부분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아, 내시경에서 여기가 넣었더니, 아, 내시경 보고 아까, 확인했죠?
요쯤이 터진 걸로 나와 있어요. 예, 요 이만큼 깨서 연결을 해서 수리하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사장님 참 머리도 좋으시네요. 밑에까지 다 팔 필요 없이 내시경 딱 집어넣으니까 여기 딱, 여기만 딱 하면 되니까.
여기서 찢어진 부분이 요 부분입니다. 예.
예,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휴, 누가 금순이라도 진짜 금순입니다.
이게 지금 요 뒤가 터졌거든요. 터졌는데 물이 새면서 이 타일 속으로 해서 빠져내려가면서 바닥으로 다 샜던 것 같습니다. 이 타일 속에는 이렇게 비어 있어요. 타일 속에 비어 있어서 이 빈 공간으로 요 뒤에서 터졌는데 한번 조금 이따 켜보겠습니다. 터졌는데 요 물이 요 사이 타일 속으로 해서 흘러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가서 한번 켜보시기 바랍니다. 가서 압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영상을 잘 봐야 뭐 영상을.
보시면 여기도 터졌어요. 여기가 터졌는데 찢어졌습니다. 찢어서 터진 것이 물이 흘러내려서 요 밑에 타일 속으로 해서 바닥으로 흘러내려갔습니다. 그래서 또 끄세요 이제. 요쯤 잘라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위에서 터졌기 때문에 요쯤 잘라서 연결을 하겠습니다. 손가락 다
사장님 거기를 잘라서 수리 하는, 아, 이제 여기 잘라서 수리하면 되겠네.
여기가 이렇게
아, 고기가, 아이고, 고기가 찢어졌네.
여기 찢어졌어요. 이렇게 여기 찢어져서 누수가 됐던 것입니다.
진짜 고물 같네요. 네, 알겠습니다. 잠시 수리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해서 수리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에다가 사장님 이렇게 지금 수리가 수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게 해서 수리하는군요. 자, 잠시 수리해서 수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해서 수리가 지금 마무리됐고요. 수리가 끝난 후에 압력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압력계가 변동이 없을 시에는 누수가 더 이상 다른 곳에 없는 걸로 확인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수리를 마치고 지금 4.7273으로 걸어놨습니다. 한 5분이나 10분 정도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거의 압력이 잘 유지가 되어 있는 것으로 봐서 더 이상 다른 곳에 누수는 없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이상으로 누수 수리는 마치고 이제 미장하고 타일 붙이고 정리하겠습니다.
네, 아우, 사장님 오늘도 애쓰셨습니다. 지금 압력계가 저희 변동이 없는 걸로 보니까 확실히 잡힌 걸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이제 사장님 타일에 붙이고 미장만 하면 오늘 누수 현장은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마감하고 마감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누수 현장은 타일 마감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